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녹두입니다. 뭔가 아직도 눅눅하고 덥고 여름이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번에도 어김없이 돌아옵니다. 구월부터 시작하게 될 Drizzle Season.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과 공식 트위터에 올라온 내용, 그리고 제 의견을 포함해 이번 스플래툰 쓰리 일 주년을 맞이해 나오게 될 이벤트와 안부 얘기까지 이 영상에 다 담았으니까 한번 같이 보도록 해요. 처음은 가볍게 이번에 추가된 두 개의 배틀맵을 알아볼까요? 먼저 거미게 경제특구입니다. 재개발을 위해서 고층 빌딩의 건축이 잇따르고 있는 지역이라고 하네요. 저희가 배틀을 할 곳은 바로 공사 중인 빌딩의 위, 건축 현장의 철망을 활용할 것인지 아래의 지면을 칠할 것인지 작전이 나뉘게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네요. 그건 그렇고 고층 건물의 위라고요? 오징어나 문어는 고소공포증에 걸리지 않는 걸까요? 저는 꽤 무서운데. 두 번째 신맵은 광어 해운입니다. 거대한 운반선이 배틀의 무대가 되며 높은 스테이지의 옆 통로는 스테이지 중앙에서 메인 루트와 교차해 격전구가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해요. 여담이지만 배가 운항하고 있는 건 카오폴리스로부터 떨어진 해역으로 먼 곳으로 유빙도 보인다고 합니다. 배에서 펼쳐지는 배틀이라 하면 지난 프레시 시즌에 추가된 만타마리아호가 생각나는데 신맵은 설명과 일부분만 나와있는 영상만으로는 감이 잘 안 와서 이번 신맵들은 시즌 업데이트 후에 산책 모드로 봐야 할 것 같네요. 익숙하지 않은 스테이지를 미리 익히기 위해 광장에 있는 가이드에게 말을 걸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번 시즌부터 X버튼을 눌러서 보이는 스테이지 정보에서 산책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산책이 가능한 건 레귤러 매치나 카오폴리스 매치의 스테이지만 가능하며 지금의 스테이지뿐만 아니라 다음이나 그 다음 스테이지도 산책할 수 있으므로 확실하게 예습해서 배틀에 도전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순간 광장의 가이드가 실직하는 건가 싶었지만 다행히 스테이지 정보에서 산책 가능한 맵은 한정적이라 더 다양한 맵을 둘러보고 싶다면 가이드에게 말을 걸어야 하나 보네요. 유튜브에 올라온 시즌 영상에 새로운 노래가 나왔었죠? 카오폴리스 지방 출신인 에이치투오의 상쾌한 곡들도 이번에 배틀 BGM에 추가됩니다. 에이치투오는 결성된 지 얼마 안 되었지만 이미 주목을 받고 있는 화제의 유닛이며 loud rock을 선호하는 카오폴리스의 젊은이들도 귀에 잘 꽂히는 가사와 비주얼이 뭔가 코를 찌르지만 솔직히 그게 멋지다라며 당황하면서도 흥미를 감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카오폴리스 거리에 있는 라디오국이 그들의 곡을 추천곡으로 단기간에 미친듯이 반복해 틀어서 에이치투오는 더 이목을 끌게 되었는데요. 지금 나오는 곡이 그 헤비 로테이션 된 곡 Aquasonic입니다. 쏟아지는 물줄기 같은 속도감의 리듬, 허스키하고 투명감 있는 보컬과 신시사이저를 타고 이글거리는 배틀을 시원하게 소화해내자고요. 그러고 보니 에이치투오라는 이름이 뭔가 물의 분자식인 에이치투오와 비슷한 발음이네요. 이걸 노리고 공개된 곡 제목에도 아쿠아가 들어가는 건가 싶네요. 공식 트위터에서는 추가 소식이 올라오지는 않았지만 이벤트 매치도 몇 가지가 새로 추가됩니다. 스페셜이 제트팩인 무기로 맵을 날아다니는 제트팩 축제, 오징어가 되어 재빠르게 잉크 속을 누비는 징어대시 배틀, 부키치가 개조한 랭크피씨를 사용해보는 개조 랭크피씨를 다뤄보는 테스트가 추가될 예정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두 개의 신무기와 이미 출시되어 있는 무기에서 서브와 스페셜의 조합을 바꾼 여덟 개의 마이너 체인지 무기, 총 열 개의 무기가 나오게 되는데요. 신무기 소개 후 마이너 체인지 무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losher 계열의 몹링. 뭔가 이거 보고 예전에 학교에서 자주 봤던 대걸레 짤순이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궁금해서 이름의 유래를 찾아보니 morph ringer를 줄임말로 대걸레 짜는 기계라고 하니 맞게 생각한 것 같네요. 두 개의 사출구를 가진 형태가 특징적인 slosher로 트위터 설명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서브 웨폰은 빨판밤, special weapon은 샤크라이드입니다. 무기에 대한 상세 설명을 해보자면 보이는 모습 그대로 한번 휘두를 때 두 개의 잉크를 방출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죠. 그리고 뿌리는 자세에 따라 잉크가 퍼지는 정도도 다른데요. 바로 뿌리면 같은 장소에, 시점을 움직이면서 뿌리면 다른 장소에 두 개의 잉크가 날아간다고 해요. 한 곳에 집중 공격을 하고 싶을 때나 지면을 넓게 바르고 싶을 때 등 상황에 따라 휘두르는 방법을 구분해 사용하면서 상대 플레이어도 스테이지도 자신의 잉크로 청소해 보도록 해요. 두 번째 신무기는 스피너 계열의 이그제미너입니다. 유래는 잉크를 갈아 끼울 수 있는 소프트펜과 도장이 달린 스탬프펜을 합친 것으로 보이네요. 자체 카트리지 배출 시스템으로 풀 차지 시 높은 위력을 유지한 채 최고의 연사 속도로 잉크를 뿌릴 수 있는 새로운 스피너라고 해요. 적정거리 내에서 네 발 명중하면 아무리 체력이 가득 찬 상대도 쓰러뜨릴 수 있는 위력을 가진 데다가 풀 차지 시 고속 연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 사거리가 그리 길지 않은 것에 비해 차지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길다고 합니다만 그래도 하이드런트보다는 빠르지 않겠어요? 무튼 완급을 잘 조절해서 사용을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디 보자. 서브 웨폰은 컬링밤, special weapon은 에너지 스탠드입니다. 제가 생각외로 문구류 같은 걸 꽤 좋아하는 편인데 이렇게 문구류 무기가 늘어나는 거 정말 좋습니다. 다음은 여덟 개의 마이너 체인지 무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이튜버 커스텀. 소이튜버를 색이 다른 순정 부품으로 커스텀한 모델로 서브 웨폰의 탄산밤으로 잉크의 길을 만들어 긴 차지 킵을 활용할 수 있다고 하며 굳이 상대에게 접근해서 special weapon인 울트라 스탬프로 한 번에 적을 찍어내리는 전법도 쓸 수 있다고 해요. 마이너 체인지 무기를 살펴보려면 전작에서는 어떤 조합이었는지 살펴보는 것도 나름의 재미가 있기 때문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소이튜버 커스텀은 스플래툰 투 때 새로 나온 무기라서 그 당시 서브는 컬링밤, 스페셜은 제트팩이었군요. 음, 아예 다른 조합으로 가져왔네요. 참고로 저는 차저류를 잘 사용하지 못하긴 하지만 일성을 찍기 위해 여러 종류의 차저를 들어본 느낌으로 말씀드리자면 소이튜버가 생각외로 칠이 안 되는 편이라 스페셜 게이지를 채우기가 힘들고 차저류 특징인 잉크 소모가 많이 된다는 문제점도 있는데다가 차지 킵 시간이 긴 대신에 차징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긴 편에 속합니다. 효율이 별로 좋지 않다고 해야 하나?
그래서 아무리 마음에 드는 서브와 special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리 달갑지는 않네요. 두 번째 무기는 호쿠사이 휴입니다. 기존의 호쿠사이의 body보다 연한 색깔인 걸 보니 다른 나무를 사용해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들었겠죠? Sub weapon인 점프 비컨과 special weapon인 먹구름으로 팀 전체를 백업해서 전선을 유지하자고 합니다. 스플래툰에서는 sub weapon Splash Bomb, special weapon Super Shot, 스플래툰 투에서는 sub weapon 점프 비컨, special weapon 멀티미사일의 조합을 가지고 있었네요. 서브는 스플래툰 투의 것을 가져오긴 했지만 special은 새로운 시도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하나의 멀티미사일 무기가 저 멀리 사라졌습니다. 네. 주로 가벼운 파블로를 선호하는 편이긴 하지만 파블로보다는 좀 넓은 범위로 칠과 공격이 가능하고 빈센트보다는 휘두르는 속도가 빠른 편이니 북계열의 중간 정도 되는 느낌의 무기랄까요? 그래도 뭐 개인적으로 special을 쓰고 빠질 수 있는 먹구름을 선호하니까 쇼크원더인 오리지널보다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세 번째 무기는 파라쉘터 소렐라입니다. 우산의 디자인이 바뀐 파라쉘터의 자매품으로 sub weapon인 로봇밤이나 우산의 파지를 활용해서 상대의 행동을 컨트롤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거기서 special weapon인 jetpack을 사용하면 일망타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플래툰 투의 조합을 살펴보면 서브는 로봇밤, special은 지금 없어진 스플래시 밤피처였군요. 로봇밤은 그대로 가져오되 스플래시 밤피처가 사라져서 그 자리에 jetpack을 넣은 건가 보네요. 우산에 대해서 할 말 있냐고요? 글쎄요, 아무래도 우산은 매번 들기 힘들고 차저와 마찬가지로 전부 일성을 찍지 못한 계열이라 할 말이 없네요. 네 번째 무기는 쿠겔 슈라이버 휴입니다. 쿠겔 슈라이버의 새로운 스타일을 제안한 모델로 sub weapon인 trap이나 special weapon인 흡입기로 아군과 함께 싸우는 게 중요시 된다고 하네요. 원거리와 근거리 switching이 가능한 특성을 활용해 모든 거리에서 아군을 support해보자고 합니다. 스플래툰 투 시리즈에 이게 새로 나왔었으니까 서브는 점프 비컨, special은 먹구름이었다네요. 얘도 모든 조합이 다 바뀐 녀석 중 하나였군요. beacon과 trap, 개인적으로는 beacon이 더 나은 것 같긴 합니다만 출시 이후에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겠네요. 다섯 번째 무기는 오버플러셔 데코. 오버플러셔의 다른 컬러링 모델로 sub weapon의 라인 마커로 선수를 쳐서 상대를 마킹해 main weapon으로 추격할 수 있고, 이때다 하는 순간에 special weapon인 로열 크라켄으로 상대의 진지에 뛰어들어보자고 합니다. 과거 스플래툰 투에서의 조합은 서브가 스프링클러, special이 빨판밤 런처였는데요. 투의 서브는 일반 오버플러셔가 가져가 이번 시리즈 새로운 서브 무기인 라인 마커가, 밤피처 계열의 special은 이번 시리즈에 없기 때문에 로열 크라켄을 붙여준 것 같아요. 버킷 슬로셔 데코에 이어 라인 마커가 서브인 두 번째 slosher 무기군요. 로열 크라켄이라 안 그래도 일정 거리 떨어져 있을 때 접근을 참 힘들게 하는 게 오버플러셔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이제 접근하면서 또 위협을 하다니, 열심히 피해 다닐 생각하니까 갑자기 피곤해졌어요. 여섯 번째 무기는 네오 스크류 슬로셔입니다. 스크류 슬로셔의 메카 옵션에 스티커가 붙여진 모델로 sub weapon인 포인트 센서로 위치를 파악해 곡사 공격을 활용해서 상대를 쓰러뜨릴 수 있고, 원거리의 상대는 special weapon인 울트라샷으로 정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플래툰 때는 포인트 센서와 슈퍼샷, 스플래툰 투 때는 포인트 센서와 스플래시 밤피처. 포인트 센서는 그대로고 슈퍼샷의 상위 호환인 울트라샷이 되었군요. 어찌 보면 스플래툰 때의 조합을 가져왔다고 해도 무방하네요. 하필 스플쓰리 초창기에 스크류 슬로셔도 엄청 강력했던 기억이 있는데 포인트 센서는 그렇다 치고 나름 강력한 울트라샷을 주다니, 오버플러셔 데코나 네오 스크류 슬로셔나 작정하고 만든 것처럼 느껴지네요. 일곱 번째 무기는 트라이스트링거 콜라보입니다. 트라이스트링거가 아웃도어 브랜드인 잉크라인과 콜라보한 모델로 sub weapon인 스프링클러나 special weapon인 디코이 캐논으로 미끼를 뿌리고 아군 잉크를 더치하려고 온 상대를 main weapon으로 낚아올리자고 합니다. 스프링클러의 디코이 캐논? 뭔가 조합이 이상한 것 같은데요? 차라리 오리지널의 포이즌 미스트도 그리 좋아하진 않지만 그나마 포이즌 미스트 메가폰 레이저 오 점 일 채널의 조합이 더 나은 것 같네요. 마지막 여덟 번째 무기는 다이너모 롤러 테슬라입니다. 다이너모 롤러의 바디가 금색이 된 특별 모델로 무겁지만 위력이 있는 main weapon의 공격에 유연성 있는 sub weapon인 스플래시밤이나 special weapon인 디코이 캐논의 조합이 폭넓은 국면에 대응하기 편하게 할 것이라고 하네요. 과거의 조합을 살펴보면 스플래툰 때는 서브는 스플래시밤, special은 트리플 토네이도의 하위 호환인 토네이도, 스플래툰 투 때도 서브가 스플래시밤에 special은 스플래툰 쓰리 없는 잉크아머였군요. 그러면 적어도 오십 퍼센트 확률로 트리플 토네이도가 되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조합이라면 정말 무섭네요. 아, 근데 special이 빨리 차는 편은 아니라 괜찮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minor change 무기에 디코이 캐논을 두 개나 달아줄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아니, 사실 다른 건 그렇다 쳐도 일성을 찍고 탈출한 지 얼마 안 된 소이튜버랑 다이너모를 다시 들어야 한다니 눈물이 앞을 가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무기라는 사실에 약간 기대되기도 합니다. 당연히 minor change 무기가 추가되면 그에 따른 영역 battler 카드도 추가가 되겠죠? 무기뿐만 아니라 연어런 카드도 두 장 추가가 되었는데요. 그 거대한 몸에 상응하는 칸수를 자랑하는 천하장사와 용, 그리고 알맞게 크고 다른 카드들과 잘 맞물리는 이번 신무기 카드 두 장, 몸링과 이그제미너에 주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카드를 마구 써서 라이벌을 압도해보자고 공식 트위터에서는 말하던데 저는 영역 battler는 안 하니까 하시는 분들은 칸 모양과 수를 확인해서 배틀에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가을 Drizzle 시즌의 카탈로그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새로운 기어나 감정 표현, 테스트 삼합파가 타는 가마와 카우폴리스 라디오 스튜디오에 있는 티비, 방석, 네온사인 같은 장식품을 손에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Drizzle 시즌이 이천이십삼 시즐 시즌까지와 다른 점은 카탈로그를 보시면 오십 레벨까지는 이번 시즌에 새로 등장한 기어들인데 그 이후부터는 작년 카탈로그에 실려있던 기어를 다시 입수 가능하게 한 점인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일단 이번에 얻게 될 기어 목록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오부터 칠 레벨의 얻게 될 헤드폰 구십 디, 라이즈 티 헤비 크랩, 블루 앤드 블랙 앤드 화이트 에깅 쓰리. 헤드폰 구십 디의 기어 브랜드는 잘 모르겠고 상위 기어는 라이즈, 에깅 시리즈는 엠페리의 대표 신발 라인이니까 아실 분들은 아실 거라고 믿어요. 다음은 십사부터 십육 레벨의 어깨대 수영모자, 잉크 엎지른 베스트, 스퀴드본 샌들. 일단 상의는 잉크 묻은 베스트의 색 반전인 것 같고요. 전반적인 색 조합을 봤을 때 이것들은 아무리 봐도 전부 타타키 켄사키 브랜드의 기어들로 보입니다. 그나저나 수영모자 비주얼이 압도적이네요. 직접 착용하면 어떤 느낌이 들지 기대가 됩니다. 이십삼부터 이십오 레벨의 어깨대 기어는 캐처 마스크 에프씨, 라이즈 티 메탈 에일리언, 레드 앤드 블랙 앤드 화이트 에깅 쓰리. 상의랑 신발은 아까 육, 칠 레벨에 등장했던 것과 같이 라이즈와 엠페리의 기어고요. 캐처 마스크 에프씨는 기존의 포리마에서 캐처 마스크 에프유가 나왔어서 이것도 포리마 브랜드에서 나온 게 아닐까 싶어요. 삼십이부터 삼십사 레벨에 받을 수 있는 무키우니 크로셰, 그린 스웨트, 엠 디씨엘 모터크로스 부츠에서 헤드기어는 모르겠지만 상위 기어 브랜드는 이천이십삼 프레시 시즌에 새로 나왔었던 제코핀, 신발은 유 엠비 모터크로스 부츠를 출시한 로켄베르그의 상품으로 보이네요. 사십일부터 사십삼 레벨에 받을 수 있는 기어 나이트 하이크 캡, 화이트아웃 붉은 차조기 마리 티, 부시덕 부츠에서는 역시 헤드기어 브랜드는 모르겠지만 상의랑 하의가 각각 화이트아웃에서 나온 화이트아웃 긴마리 티와 스노우 덕부츠의 색깔이 다른 버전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 레벨에 받을 수 있는 킹 시스루 티는 가운데 오징어 로고가 그려진 걸로 봐서 엠페리에서 나온 상위 기어로 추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후는 작년 이천이십이 Drizzle 시즌에서 받았던 기어를 헤드기어, 상의, 신발을 한 세트로 묶어서 일 레벨에 세 개의 기어를 받을 수 있도록 했네요. 그래서 그런지 백 레벨 보상은 이천이십이 Drizzle 시즌의 카탈로그 백 레벨 보상, 엠페리 브랜드의 선선 선글라스입니다. 작년 카탈로그 레벨을 못 올렸던 사람도 이번 카탈로그 백 레벨을 달성하면 작년 기어들과 올해의 기어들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셈이 되겠군요. 거기 시청하고 계신 당신, 작년에 카탈로그 백 레벨을 달성하지 못했다? 또는 스플래툰 시리즈를 아직도 안하고 계신다. 지금 바로 같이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방금 소개해드린 카탈로그에서 받을 수 있는 잡화를 포함해 대량의 장식품과 스티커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그 수는 무려 삼백 종 이상. 상품 구성이 풍부해진 잡화점에 매일 들러 어떤 새로운 물건이 들어왔는지 확인해보는 것도 나름 재미있을 것 같네요. 잡화도 여러 종류 추가됨과 동시에 새로운 name plate가 팔십 종, 별명이 사백 종 이상 추가된다고 해요. 위에 나온 사진에서는 별명이 뭐가 추가되는지 확인할 수 없지만 새로운 플레이트의 일부 디자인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된 플레이트와 별명은 랜덤하게 카탈로그나 뽑기에서 입수 가능합니다. 시즌이 바뀌는 것에 맞춰 name plate나 별명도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저요? 저는 지금 쓰는 것 말고 마음에 드는 플레이트나 별명이 나오면 생각해보겠습니다. 더불어 일부 캡이나 티셔츠 기어 중에서 옷맵시를 설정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사진을 보니까 캡을 뒤집어 쓴다던가 티셔츠를 오버핏 사이즈로 입는다던가 customize를 제외하고 유저의 개성을 강조할 수 있는 기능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기어 중에서도 옷맵시가 가능한 기어가 있을 수도 있으니 customize나 숍에서 시험해봐서 멋진 옷맵시를 찾아보도록 해요. 개인적인 생각을 더해보자면 여기서 다른 종류의 옷들도 옷맵시가 가능하도록 추후 업데이트에 추가해주면 좋겠습니다. 친구가 배틀 메모리를 업로드하면 알림이 가도록 했다고 해요. 알림 리스트에서 선택해 다운받고 친구의 배틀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뽑기 머신에서 레어한 아이템이 당첨될 때도 친구나 같은 채널에 참가하고 있는 플레이어에게 알림이 가도록 했다고 합니다. 뽑기 머신의 알림 같은 경우 Y 버튼으로 로커룸에서 상대방 로커에게 하듯이 어메이징을 눌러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간간히 할 때 이런 알림을 발견하면 바로 어메이징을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어런 관련 소식도 올라왔는데요. 지난 시즌에는 스플래툰 쓰리 신맵 연어해적 교차로 예터가 추가가 됐었죠. 이번에는 스플래툰 투 복각맵 난파선 돈브라코에 뒤이어 나오게 될 맵은 커다란 도랑에 분단된 두 개의 높은 건물이 특징인 사계절 훈제 공방. 네? 음... 이 맵도 가운데 뚫려있어서 별로인데. 이것도 난파선 돈브라코와 마찬가지로 좀 억가가 있는 맵이거든요. 이유는 바로 건물 사이를 연결하는 프로펠러 리프트 때문인데요. 난파선 돈브라코와 마찬가지로 프로펠러 리프트 때문에 몰려든 연어들한테 죽임을 당할 수도 있고요. 혹은 같은 편이 죽을 수도 있는, 게다가 잘못해서 도랑에 빠지기라도 하면 어휴, 생각하고 싶지도 않네요. 그나저나 훈제 공방이라고 했는데 도대체 무엇을 훈연하는 걸까요? 다음은 미스터베어 상회의 보스 카운터에서 연어의 비늘과 교환할 수 있는 경품이 추가된다는 소식입니다. 기존 스플래툰 쓰리 아르바이트 작업복에 새로운 무늬가 추가된 아르바이트 작업복을 시작으로 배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어나 로커에 장식하는 장식품과 스티커도 추가된다고 해요.
최신 작업복을 입고 다른 아르바이트생들에게 남다름을 어필해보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시즌 시작과 거의 동시에 연어런 이벤트 빅런이 다시 돌아온다고 합니다. 날짜는 구월 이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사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 남플라 유적에서 발생한다고 해요. 추가로 미스터베어 상회에서 급하게 올린 추가 내용을 읽어드리도록 하죠. 구월 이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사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에 발생할 빅런에서 지급될 예정인 무기 중에 제가 최근에 개발한 무기가 섞여버렸습니다. 발견해도 절대 가지고 나가지 말고 외부에 발설하지 말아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개조 무기 중 안 나온 계열이 슈터, 머누버, 롤러, 붓, 스피너인데 사진을 보니까 하이드런트를 개조한 개조 스피너인 것으로 보여요. 과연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당일 빅런에서 확인해보도록 합시다. 어느덧 스플래툰 쓰리가 발매된 지 일 년이 되었군요. 발매 일 주년에 맞춰 공식이 여러 소식을 올렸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아까 소개해드린 빅런이고요. 그리고 커뮤니티에도 올리긴 했지만 발매 일 주년에 맞춰 패스가 개최됩니다. 주제는 리더로 걸맞는 건 후우카 대 우츠오 대 만타로입니다. 기간은 구월 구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십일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 항상 똑같이 사십팔 시간 개최됩니다. 개성이 강한 삼합파를 한데 묶는 건 과연 누가 될까요? 안 그래도 오늘 오후 여덟 시 라이브에서 패스팀을 선택하게 될 것 같으니까 빨리 선택해서 소라고동을 모아보자고요. 이번 패스부터 열 배 매치의 참가수와 승리수에 따라 배지를 받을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참가수와 승리수는 이후 패스에도 계승되므로 자신의 페이스에 맞게 플레이하며 배지 획득을 목표로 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더불어 일 주년 기념 패스에는 열 배 매치 발생률이 평소보다 배로 높아지므로 운이 좋으면 이번 패스에서 플레이하는 걸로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해요. 그나저나 여태까지 했던 패스의 참가수와 승리수도 누적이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마 조건이 달성되었으면 오늘 접속해서 뭔가 배지를 받게 되면 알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아, 열 배 매치 평상시에 잘 안 나오는 편이긴 한데 얼마나 자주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때도 일 부, 이 부 나눠서 시참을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일 주년을 기념해서 삼합파의 모습이 디자인된 플레이트도 등장! 패스에서 자신의 세력을 어필하기에도 최적이라고 하네요. 갱신 데이터 오 점 영 점 영 버전 배포 후 닌텐도 스위치 본체에서 볼 수 있는 게임 뉴스, 오징어 연구소 통신에서 배포될 예정이므로 기대해달라고 합니다. 오, 이건 방송 때 한번 시도해봐야겠네요. 그러고 보니 오징어 연구통신이 우리나라에도 있었던가? 아무래도 이번에 삼합파와 관련된 주제인 패스를 하기 때문일까요? 패스형 배틀 BGM에 삼합파의 신곡 철퇴 피자길드가 등장한다고 해요. 이게 가사 앞부분이 일본어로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사투리는 잘 몰라서 후우카 대사가 좀 어색할 수도 있고요. 약간의 위협과 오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봅시다.
이 곡이 만들어진 배경은 아마 외계인 페스트 때인가? 그때 추가된 곡에 가수로 참가했던 라노맛의 정체를 알게 된 후우카 우츠오에게 무섭게 쫓긴 만타로가 그 체험을 배경으로 만든 곡이라고 하네요. 굉장히 무서웠지만 두 사람은 최고로 멋있었어 라고 만타로가 푸른 멍이 든 얼굴로 말했다고 하네요. 언젠가 라노맛이 만타로라는 게 들키지 않을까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밝혀져서 그 내용이 곡에 담겨있는 게 재미있네요. 이번 페스트 때 이 노래가 나오면 푸른 멍이 든 만타로의 얼굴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찌 보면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을 수도 있는 아미보 소식입니다. 잉클링 옐로우, 옥토링 블루, 꼬마 연어 아미보가 발매된 지도 벌써 일 년이 되어가는군요. 이번 스플래툰 쓰리 아미보 이 탄은 삼합파 삼 인의 아미보입니다. 십일월 십칠일 금요일에 발매 예정이고 지금까지의 스플래툰 시리즈의 아미보와 마찬가지로 모두의 서포터가 되어준다던가 같이 기념 촬영을 할 수 있다던가 특별한 기프트를 선물해 줄 것이라고 해요. 아직 받을 수 있는 기어 목록은 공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예약 구매도 해외는 모르겠지만 초록창에 검색해보니 국내에서는 좀 기다려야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도 매일 확인해보고 있으니 가능하게 된다면 커뮤니티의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와 함께 이번 시즌 업데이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즌도 열심히 해서 원하는 기어 얻으시고 십일월 달에 나올 삼합파 아미보도 기대가 되니까 저도 구매해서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